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가수 황치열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황치열 씨가 새로워진 딩고 뮤직 킬링 보이스의 첫 주자로 나섰습니다. 딩고 뮤직은 지난 이십팔 일 오후 일곱 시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황치열 씨의 킬링 보이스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공개된 영상에서 황치열 씨는 킬링 보이스에서 인사드리게 되어 반갑다. 다양한 곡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으면 좋겠다 라고 출연 소감을 밝혔습니다. 황치열 씨는 지난 이천십칠 년 발표한 첫 번째 미니 앨범의 타이틀곡 매일 듣는 노래로 킬링 보이스를 시작하며 사람들의 기대감을 자아냈는데요. 이어 안녕이란, 별그대, 내 모든 날에, Look at you, 그대가 내 안에 박혔다, 되돌리고 싶다, 그리워 그리워서, 어찌 잊으오, 잔소리를 열창하며 보는 이들에게 귀호강을 선사했습니다. 황치열 씨는 특유의 허스키하면서도 애절한 보이스와 흔들림 없는 폭발적인 가창력을 뽐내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내며 한류 발라더의 위엄을 과시했는데요. 특히 지난 십이 일 발매된 신곡 끝이라고 말할 것 같았어 라이브는 리스너들의 애틋한 감성을 한껏 자극했습니다. 끝이라고 말할 것 같았어는 이별이 성큼 다가왔음을 느끼는 한 사람의 감정을 풀어낸 발라드인데요. 당장이라도 끝이라고 말할 것만 같은 상대방을 바라보며 조금이라도 더 함께하고 싶고 붙잡고 싶은 마음을 서정적인 멜로디에 담아냈습니다. 킬링 보이스는 아티스트들이 직접 선정한 setlist로 모든 이들을 킬링하는 보이스를 라이브로 생생하게 즐길 수 있는 콘텐츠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황치열 씨가 이천이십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무대를 선사합니다. 지난 이십팔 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 조직위원회는 오마이걸, 스트레이키즈, 황치열이 이천이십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최초 공개 무대를 펼친다 라고 밝혔는데요. 믿고 듣는 한류 발라더 황치열 씨 역시 팬들을 위해 특별한 무대를 꾸밉니다. 황치열 씨는 이천이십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최근 발표한 발라드 신곡 끝이라고 말할 것 같았어 무대를 최초로 공개하는데요. 황치열 씨는 담담하면서도 애절함이 동시에 느껴지는 특유의 명품 보이스를 앞세워 가을밤 펼쳐지는 이천이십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의 아련한 감성을 선물할 예정입니다. 전세계 음악 팬들이 함께 즐기는 K-팝 축제 이천이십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는 팬데믹 사태 확산을 방지하고 전 출연진과 스태프 그리고 팬들의 안전을 위해 오는 시월 이일 온택트로 개최되는데요. 황치열 씨 등 국내 최정상급 아티스트들이 참석을 확정했으며 오직 이천이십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무대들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 레드카펫과 본 시상식은 엘지 유플러스 아이돌 전문 동영상 플랫폼 유플러스 아이돌 라이브를 통해 국내에서 무료로 시청할 수가 있는데요. 일본에서는 음악 채널 뮤직 온 티비를 통해 본 시상식, 현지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훌루를 통해 레드카펫과 본 시상식의 라이브 스트리밍이 진행됩니다. 북중미와 남미 지역에서는 더팩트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 레드카펫과 본 시상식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황치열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황치열 씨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